정추의.
즐겜롤.
구십일 트 궁극기 주문서 칼리 밴하시 전적 검색해서 주챔피언 밴합니다. 아, 또 안 떴어요. 이 정도 했으면 좀 줄 때도 되지 않았나 싶다. 아니, 탈론궁? 그래, 좋아, 재밌지. 근데 어쩌라고. 내가 지금 탈론 아칼리 하고 싶어서 궁극기 주문서를 하냐고요. 나만 안 떠 초가스. 제이스야, 초가스 궁 뜨니까 좋냐? 초가스 궁 뜨니까 행복하냐? 쟤는 선제 공격을 들고 날 때릴 생각이 있는 건가? 아, 아따가! 넌 진짜 육 렙 때 보자. 진짜 미친년 놈이. 야, 뺏지마. 어디를 길 따르려고. 야, 이거 괜찮다. 야, 콤보 개재밌다. 궁 탈론 궁 하면은 딜 개세네. 초가스 뜨면 뭐해? 쓰지도 못하는데. 깔깔깔. 이거 이 정도 되면 이제 풀피 원콤이거든? 안되지, 안되지. 안 맞아. 구십 원인데? 여번 대포민디언보다 싼 놈이 왔어. 내가 간다, 내가 간다, 내가 간다, 내가 간다. 어, 고마워. 콤보 실수해서 큰일 날 뻔했는데. 어, 깜짝. 오, 깜짝. 와, 빅토르다. 빅토르님 팬이에요. 깜짝. 우리 팀에 있었구나. 가자. 어? <laughs> 뭐지? 아니, 이 자식. 야미. 야, 너네 원딜 죽었다. 저건 또 뭐야? 걸렸는데? 야미 야미. 이게 암살의 왕. 야, 아칼리와 탈론이 합쳐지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. 고요. 일로와, 들어와. 어떻게 살아부렸지? 어떻게 살았을까? 오, 깜짝! 오씨, 방금 뭐 날라왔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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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아. 제이스야, 초가스궁 떠서 좋냐? 좋아 보이긴 한다. 부럽다, 씨. 나 저거 별로 잡고 싶지 않은데 저거 맛 없잖아. 너는 단단한 거 녹여서 뭐해? 맛있는 거다.
내 눈에 띄면 죽어. 야, 게임 끝내면 안 될 것 같아. 나 징크스를 아직, 징크스가 일곱 번밖에 안 죽었네. 난 징크스가 열 번까지는 죽어야 된다고 생각해. 뭐지 이거? 뭐, 뭐 피비이야? 뭐 스킬 이렇게 늦게 나와. 바로 그냥 벨트 E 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무슨 벨트 E 이렇게 나가냐? 탈론 마냥 킬각 못 잡나? 여기서 벽을 넘어가지고 맛있다. 나 도와줄 사람. 야수? 아, 아무튼 성공했죠? 맛있다 맛있다. 근데 초가스 궁이 뜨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안 뜨나? 백 트까지만 궁극기 주문서 한번 해보자. 진짜 딱 백 트까지만. 그 이상은 안 해. 그 이상까지 안 떴다? 끝났네? 구십일 트 실패. 구십이 트는 성공으로 만나길. 가자. 구십이 트. 초가스 궁 뜨면 십만 원.
어림도 없다.
구십이 트 실패. 아 씨발. 딜이 너무 세.